주요 칠 개국 정상회의에 이어 오스트리아, 스페인 국빈 방문까지 육 박 팔 일간 이어진 강행군. 문재인 대통령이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첫 유럽 순방 일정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세계 경제 질서의 재편이 불가피한 상황에서 문 대통령은 이번 순방에서 유럽 국가들과의 경제협력 지평을 넓히는 데 주력했는데요. G7 정상회의를 마치고 방문한 오스트리아는 일 인당 국민소득이 오만 달러에 육박하는 강소국. 풍부한 문화유산으로 유명하지만 기초과학 분야 노벨상 수상자를 열일곱 명이나 배출한 과학기술 선도국이기도 한데요. 문 대통령은 천팔백구십이 년 양국 수교 이후에 한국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오스트리아를 국빈 방문했습니다. 오스트리아는 백이십구 년 만에 맞이한 한국 대통령을 극진하게 환대했는데요. 특히 쿠르츠 총리는 지난 사십 년간 단 한 번도 외부 공식 행사에 사용한 적이 없는 쇤브룬궁 일 층 연회장을 문 대통령과의 오찬을 위해 개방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쿠르츠 총리와 회담을 갖고 양국 관계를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 격상하기로 했는데요. 한국은 스위스에 이어 오스트리아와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맺은 두 번째 국가로 양국은 정치, 외교, 안보, 경제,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단단한 협력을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양국은 사 차 산업시대 최적의 협력 파트너라는 공감대 아래 파이브지와 수소에너지 분야에서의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기초과학 분야에서 다수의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한 오스트리아의 뛰어난 과학기술 역량과 세계적인 수준의 상용화, 산업화 능력을 갖춘 한국 기업들의 결합을 통해 호혜적인 협력 성과를 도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더불어 문화협력협정과 청소년 교류 이행약정을 체결, 문화, 예술, 관광, 미래세대 교류 등 포괄적 협력을 더욱 확대하기로 했는데요. 내년 한국과 오스트리아의 수교 백삼십 주년을 맞아 다양한 교류 사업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G7 정상회의에 이어 오스트리아에서도 한국의 코로나십구 방역에 대한 찬사가 이어졌는데요. 문 대통령은 우리 정부의 한반도 평화 정착을 위한 노력을 설명하면서 오스트리아의 지지를 요청하고 북한의 백신 지원 가능성을 언급하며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재가동에 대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유럽 순방의 마지막 일정인 스페인 국빈 방문은 이천십구 년 펠리페 육 세 국왕 방한의 답방 차원에서 이뤄졌는데요. 스페인은 코로나십구 이후 처음 맞이하는 국빈인 문 대통령을 화려한 의전으로 환대했습니다. 오스트리아에 이어 스페인에서도 양국 관계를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 격상하는 데 합의해 유럽 주요 국가의 협력을 강화했는데요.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선 최초로 스페인 상하원 합동연설을 마친 문 대통령. 이후 상원 도서관을 찾은 문재인 대통령에게 도서관장은 독도가 조선의 영토였음을 보여주는 옛 지도를 공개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유럽연합 내 사 대 경제강국인 스페인에서는 특히 경제협력에 대한 논의가 많이 이뤄졌습니다. 문 대통령은 한 스페인 그린 디지털 비즈니스 포럼에 참석, 한국의 전기차와 수소차, 배터리 기술력을 바탕으로 스페인과 차세대 모빌리티 분야의 협력을 강화하겠다고 밝혔는데요. 해외 건설 수주 이 위의 건설 강국이기도 한 스페인과 제삼 국의 건설 인프라 분야의 공동 진출을 확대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어 펠리페 육 세 국왕의 초청으로 스페인 내 가장 권위 있는 경제 행사인 경제인협회 연례 포럼에 참석, 한국에 대한 스페인 기업들의 뜨거운 관심을 확인했습니다.
디지털 그린 경제에서 앞서가는 나라가 세계 경제를 이끌게 될 것입니다. 스페인과 한국이 먼저 시작합시다. 우리가 힘을 모은다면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스페인은 세계 이 위의 관광대국이지만 코로나십구의 여파를 피해가진 못했는데요. 양국의 관광과 교류 확대를 위해 원래 올해까지인 한 스페인 상호 방문의 해를 일 년 연장하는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아울러 방역 신뢰 국가 간의 격리 조치 없이 여행을 허용하는 트래블 버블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사실상 G 팔 국가로 격상된 대한민국의 위상을 확인할 수 있었던 문 대통령의 유럽 순방. 코로나십구 이후 시대를 대비하는 대면 정상외교는 경제 회복을 촉진하고 우리 기업의 사업 기회를 확대하는 주춧돌이 됐습니다.